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장화를 신자마자 짱가가 벌써 또 눈치를 챘습니다. 또 울려고 울먹울먹 하고 있는 짱가입니다. 사내 자식이 임마 울기는 뭘 울어. 어이, 네가 앞서간다고 가는 게 아니야. 집 잘 지키고 있어 짱가야. 또 울지 말고. <laughs> 눈물을 글썽이는 짱가입니다. 자, 잠시 기다려. 알았지? 야, 짱가 눈치도 참 빠르다. 응? 나 좀 데려가 주세요 하는 거야? 안 돼. 고사리 따라가야 돼. 집 잘 지키고 있어. 알았지? 벌써 울고 난리야 임마. 안 돼. 집 잘 지키고 있어. 알았지? 바로 고사리 따갖고 올 테니까. 이 자식이 울기는. 집 잘 지키고 있어. 어쩔 수 없어. 오늘 아주 날이 좋습니다. 아주 맑죠? 비가 이틀 동안 온 다음에 오늘은 아주 청명합니다. 저쪽 산소 주변에 이 년 전에 소나무와 칡덩굴이 많아갖고 엔진오일과 제초제를 한 그루에 양쪽으로 드릴로 뚫고 넣었더니 오래 보니까 거의 다 죽었죠. 소나무와 잡목도 거의 다 죽었고 칡덩굴도 밑에 조금 올라오는데 한 구십 퍼센트는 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소 주변에 칡덩굴이라든가 작은 관목들이 있으면은 한 시월쯤 해서 드릴로 구멍을 내서 양쪽을 내서 한쪽에는 엔진 오일을 그리고 한쪽에는 제초제를 넣으면은 이 년 지나면 저렇게 다 죽게 됩니다. 산소 주변에 칡덩굴이나 관목 많으면 아주 벌초할 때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저렇게 시월 달에 정리를 하면 좋습니다. 그동안 십여 차례 고사리를 꺾었어도 중간중간에 안 따는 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사이사이에 잎이 피는 고사리들은 어쩔 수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잎이 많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왔더니 그래도 고사리가 좀 올라왔죠. 이야, 키가 엄청 컸습니다. 이틀 동안 비가 오고 일주일 만에 왔더니 키가 엄청 크죠. 와, 이 정도 뭐 대길이죠, 대길. 왔답니다, 왔다. 오늘 따면은 뭐 잘해야 이제 한 번만 더 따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명이나물들도 꽃이 많이 폈습니다. 이제 뭐 올해 고사리 수확도 이번 하고 한번 잘해야 한 번 더 할 것 같습니다. 벌써 오월 중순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별로 없고 끝물이겠거니 했는데 지금 반도 안 땄는데 많이 땄죠. 일주일 만에 왔더니 그동안에 또 비가 이틀 동안 많이 왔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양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부터는 고사리 꺾는 아재 시리즈 일, 이 나가려고 하는데 아마 한두 번은 더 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엄청 크죠. 비를 맞고서 아주 부드럽고 큰 고사리가 많이 있습니다. 와, 이것도 한 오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장대 같은 고사리가 있죠. 엄청 큽니다. 와, 한 사십 센티미터는 꺾어도 됩니다. 고사리 잎도 많이 폈죠. 이게 그대로 두면 여름에 한 삼 미터까지 올라갑니다. 작년에 한번 풀하고 고사리하고 누가 이기나 쌈 시켰더니 고사리도 한 삼 미터, 개망치도 삼 미터. 그래서 옛 조기로 한번 싹 베줬더니 올해부터는 완전히 고사리 밭이 되었습니다. 고사리가 완전히 이긴 것이죠. 삼 년 만에 완성한 고사리 밭입니다. 산으로 되돌아가고 있는 이 고사리가 엄청 크고 실하죠. 금의 환향 한 격입니다. 고사리가 엄청 크고 두껍습니다. 이야, 고사리는 역시 산에서 커야 잘 큽니다. 고사리가 엄청 크죠? 이야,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고사리입니다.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보니까 명이나물은 고사리 밭한테 치이고, 고사리 밭은 저 밭가에 심은 민드름나무가 고사리 밭으로 또 침투해 들어오고 있죠. 문제네 이거. 고사리를 키울까 두릅나무를 키울까 문제로다. 둘 다 맛있는 나물이죠. 어? 저기는 민드름나무 하나 둘 한 세 꼭지는 따다 먹을 수 있죠 또. 와, 민드름이 다 죽은 줄 알, 알았더니 다 살아서 이 고사리밭 쪽으로 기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고사리밭은 저 명이나물 밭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신기한 일입니다. 하여튼 고사리가 오늘 한 열 한두 차례 따는 건데도 오월 중순인데도 이렇게 많이 딸 수 있습니다. 고사리 꺾는 아재 일, 이제 이, 쓰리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고사리를 십여 차례 꺾으면서 이번 수확이 제일 많았습니다. 한 소쿠리가 됐죠? 꽉 찼죠? 물론 칠 일 만에 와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하여튼 제일 많은 수확을 올렸습니다. 집에 가서 이제 물에 데쳐서, 뜨거운 물에 데쳐서 널어야 되겠죠? 날도 좋고 하니까 잘하면 하루 만에, 아니면은 내일까지 말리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엄청나게 많이 땄습니다. 고사리 따는 아재, 오월 중순, 이제 한두 번만 더 따면 끝날 것 같습니다. 다 딴 줄 알았는데 여기 또 실한 고사리를 좀 빠뜨렸네요. 이것도 따야 되겠죠? 이야, 엄청 크죠? 이야, 엄청 큽니다. 명이나물 꽃도 이쁘죠? 여기서 이제 씨가 맺혀서 올해 땅에 떨어지면 내년에 또 새싹이 나오죠. 두 개는 따다가 쌈으로 해 먹었죠? 쌈으로 먹었죠? 한 장만 남기면 됩니다. 여기도 명이나물 꽃이 이쁘게 폈죠? 이야, 아름다운 명이나물 산마늘 꽃입니다. 짱가, 아까는 막 울더니 이제 꼬리 흔들며 반기는 거야? 짜샤. 울기는 짜샤. 에? 남자가 울면 되겠어요? 어? 고사리 오늘 많이 따왔다. 물로 깨끗이 씻은 다음에 뜨거운 물에 데쳐서 하루 이틀 말리면은 건고사리가 되겠죠. 아이고, 한 소쿠리 꽉 차서 오늘 따왔습니다. 제일 많이 땄습니다. 짱가, 물 마셔. 물 마셔, 물. 물. 끓는 물에 고사리를 데쳐갖고 말리면은, 잘하면은 오늘 중에 다 말릴 수도 있고, 안 되면은 내일까지 말리면 되겠죠. 고사리가 두 채 반이 넘죠. 지난 고사리 수확물보다 한 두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양이 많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